스핀으로 네.
아,
아, 지금 이대한 선수도 굉장히 잘 붙였네요.
네. 굉장히 어려운 홀인데 아주 쉽게 플레이를 잘하고 있습니다. 확실히 티샷에서 드라이버를 잡고 비거리를 많이 보냈고요. 그리고 또 역시 좋은 찬스를 만들어 놓습니다. 사실 그 안전한 티샷을 했던 김찬 선수는 지금 좀 상황이 안 좋아져서 트러블에 있고, 드라이버를 잡고 조금 리스크를 갖고 공략을 했는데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.
아마 앞바람성의 그 바람을 충분히 고려한, 네, 여기서 버디를 기록하는 고인성입니다.
네, 확실히, 확실히 그 퍼팅에 대한 자신감이 보입니다.
네, 보기하자마자 바로 또 만회하는 십삼 번 홀의 버디죠.
네.
네, 김찬 선수가 여기서 보기를 하면은 고인성 선수와 이제 한타차가 되고요.